안녕하세요, 파토스입니다. 오늘은 2020년 11월 19일 목요일입니다. 겨울을 앞둔 11월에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늦은 가을비에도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일산 킨텍스 주변 지역에 속속 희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지난 10월 8일 고양시와 경기주택도시공사 등에 따르면 경기도와 GH, 고양시는 지난해 6월 일산동구 장항동 640-2번지 일대 축구장 106개 면적 크기인 70만 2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6,738억 원을 투자해 고양방송영상밸리 도시개발 사업을 오는 2023년 12월까지 준공키로 업무협약을 맺었습니다. 거기에 더해 한국방송공사 KBS의 일산 고양방송영상밸리로의 이전 논의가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용우 의원실에 따르면 이용우 의원과 같은 당 홍정민 의원은 최근 이재준 고양시장, KBS 경영진 등과 함께 KBS 드라마 예능 제작국을 고양방송영상밸리에 이전하는 내용을 검토했다고 합니다. KBS 역시 일산 이전과 관련해 매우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서울 그리고 공항과 가까워 접근성이 좋고 넓은 부지 면적 제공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KBS 자체 조사에서도 부지 가격 등과 출연진과 제작진의 의견까지 검토했을 때 일산이 최적지로 꼽힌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KBS의 방송 제작 등 핵심 사업을 담당하는 드라마 예능 제작국이 일산으로 이전하는 것이 구체화되고 있는 가운데 KBS가 2023년 부지 조성이 완료되는 일산 방송영상밸리의 앵커 기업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KBS가 일산으로 이전하면 방송영상밸리의 위상도 상당히 높아질 전망입니다. KBS 드라마 예능국의 상주 인원만 4,000명이 넘고 관련된 외주 업체 또한 동반 이전할 가능성이 높아 주변으로 자연스럽게 방송산업 생태계가 조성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고양방송영상밸리에 들어설 KBS는 단순 스튜디오를 넘어서 핵심 제작 인력이 상주한다는 점에서 KBS 일산 이전은 고양시가 자족도시로 한 단계 성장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KBS 드라마 예능국이 이전하게 되면 일산은 상암동처럼 한국 방송 제작 시스템의 거점이라는 상징성을 갖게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미 일산에는 MBC 일산드림센터, EBS본사, SBS일산제작센터, 빛마루방송지원센터, JTBC일산스튜디오 등 방송 제작 시설들이 집적해 있고 CJ ENM의 라이브시티와 KBS까지 입주하게 된다면 방송 연관 산업들이 모인 클러스터 형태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일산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것입니다.
일산이 킨텍스를 중심으로 일산테크노밸리, CJ라이브시티, 고양방송영상밸리 등 대한민국의 신성장 동력이 될 핵심 산업들이 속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마이스 산업, 메디컬 바이오 산업과 방송 제작 사업, 그리고 전세계 한류 팬들을 끌어모을 K-팝의 성지로서 또한 전세계 태권도인들의 성지로서 일산이 활기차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국방송공사 KBS의 일산 이전과 관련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밝고 희망찬 일산에서 파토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